할렐루야. 기도한 대로 여러분의 자녀들이 늘 잘되고 복되고 형통하기를 바라고, 또 팔월 한 달 저희들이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며 회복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연약한 부분들 또 회복되어야 될 부분들이 회복되고 강성해지는 역사가 이 팔월 한 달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오늘 말씀은 이제 이십오 장 전체를 같이 읽었는데, 아, 이 말씀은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이 네 나라에 대한 예언이 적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에돔은 야곱의 형인 에서의 후손들을 에돔 이렇게 불렀고요. 모압과 암몬은 루, 그러니까 롯이 아브라함 조카죠. 소돔과 고모라가 음 이제 멸절됐을 때에 그 이제 불심판을 받았을 때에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부터 도망을 나와서 농사를 짓지요. 포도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 포도 농사를 짓고 난 뒤에 이 롯이 조금 다른 건 모르겠는데 술 자시면 주사가 있는데 주사가 자기가 뭘 하는지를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일로 인해서 생겨난 족속이 암몬, 모압이라고 하는 족속이지요. 이렇게 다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야곱 이 형제들 사이에서 난 친족과 같은 사람들이 모압, 암몬, 그 다음에 에돔 이런 사람들입니다. 여기 네 민족이 나오는데 그 중에 블레셋만 이 이스라엘과 친족 관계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디도서에 보면 디도에게 야, 너 참 힘들겠다 목회하는데 그레데, 그레데 사람들 목회하는 거 힘들다. 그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그레데가 지금의 크레타라고 하는 섬이에요. 성경에 보면 그걸 갑돌, 갑돌 이렇게 나오는데 그 갑돌이라고 하는 곳이 크레타, 그레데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렛은 블레셋인데 이 레셋이라는 말이 뭐냐면 그렛 사람들, 블레셋이 그렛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레테, 그라다, 그레데, 이 그레데 갑돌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들 이렇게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또 그 다음에 이 블레셋 사람들은 어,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말에서부터 그 블레셋이라는 말도 만들어졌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블레셋 민족은 해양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배를 타고 다니면서 바이킹처럼, 여러분 북구의 바이킹 아시죠? 이 바이킹처럼 배를 타고 다니면서 다른 나라에 가서 노략질하고 왜구들처럼 다른 나라 사람들 납치해서 갖다가 노예로 쓰고 또 그 사람들 재산 약탈하고 이런 사람들이 해양민족이라고 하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레데라고 하는 섬에서 배를 타고 이 팔레스타인 가나안 남서쪽에 자리를 잡으면서 이 사람 그레 사람들이다. 그래서 블레셋, 또 플레, 팔레스타인에 자리 잡은 사람들이다. 그래서 블레셋 이렇게 이름을 갖게 됐다. 이렇게 기원을 얘기합니다. 어, 제가 이 년 전인가요? 팔레스타인의 비극사라고 하는 책이 발간이 된 적이 있어서 제가 얼른 팔레스타인의 비극사가 뭔가 싶어서 얼른 가서 사가지고 와서 읽었는데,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이 충돌하면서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쭉 있었던 이야기를 이천 년 동안의 이야기를 팔레스타인 중심으로 쓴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재미있게 읽었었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계속 원수였던 사람들이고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과 충돌을 벌이고 있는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네 민족에게 보내는 예언이에요. 먼저 이 예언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이 암몬이라고 하는 사람들인데, 이 암몬은 에스겔서에서 계속 수도가 서울이 랍바라고 하는 곳이 서울로 돼 있는데, 하나님이 이 암몬을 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암몬을 치는데 뭐 때문에 암몬을 치느냐 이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암몬을 어떻게 만드느냐, 암몬을 하나님께서 양떼가 눕는 곳, 낙타의 우리로 만들어 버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이유가 뭔지를 조금 이따가 우리가 살펴보겠는데, 그 다음 모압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 이 모압은 요르단 북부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여러분 보실 때 이렇게 있으면 십자가가 이스라엘이라면 오른쪽 여기가 모압과 암몬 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황혜성 목사님이 가 계신 그 황혜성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요르단 연합교회, 그 연합교회가 있는 요르단 그쪽이 모압과 암몬 땅이에요. 그런데 이 요르단 북부 지역인데 이 사람도 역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이스라엘 쳐다보면서 어, 고소해하다가 결국 동방 사람들에게 넘겨주겠다고 하는 예언이고요. 그 다음에 이 모압 사람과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에돔 사람들의 예언이 나옵니다. 이 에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아프리카하고 아라비아하고 그 통상로를 이렇게 관장하던 사람들이고 거기서 지나가는 상인들한테 이렇게 관세를 뜯어가지고 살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에돔 사람들은 항상 그 사람들이 나쁜 짓을 많이 하고 사람들의 등을 쳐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사람들이었죠. 자, 이 에돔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도 어, 멸망당하겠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멸망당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심판을 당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모압 사람들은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랬느냐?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야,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재밌게 표현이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느냐면 삼 절 마지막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아하 좋다 하였도다. 아주 성경 표현이 굉장히 멋있죠. 아하 좋다. 여러분, 모압이 나쁜 짓을 한 것이 뭐냐? 다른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멸망하니까 하하 좋다. 이게 뭡니까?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고소하게 여겼다. 그런 말 있잖아요. 왜 고소하게 여긴다 이런 말 있죠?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멸망하니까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거 잘 됐다. 박수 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이 잘못되는 걸 좋아라 하는 건 절대 좋은 일 아닙니다. 남이 잘못되는 건 애석해하고 또 긍휼의 마음을 갖고 어떤 일이든지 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란 마음으로 기도해 주는 게 맞지. 야, 참 잘 됐다. 내 그럴 줄 알았다. 고소하다 이놈. 아하, 잘 됐다. 이게 모압의 죄였어요. 모압이 이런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 랍바가, 그 랍바가 암논이죠. 그 랍바가 낙타의 우리가 되고 양떼가 눕는 곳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것이 암노, 암몬에 대한 예언이고요. 제가 암몬인데 어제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그 이렇게 암논을 모압으로, 모압을 암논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던데 저도 이렇게 모압을 암논을 모압이라고 얘기하네요. 암논이 그렇게 고소하게 여겨서 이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았다라는 얘기고, 팔 절에서부터 이제 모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모압은 뭘 했느냐? 여기도 이스라엘을 쳐다보면서 팔 절의 말씀에 뭐라고 돼 있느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에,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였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야, 니네가 하나님 섬긴다고 네가 특별하다고 그렇게 말했지, 그거 별거 없네, 니네도 똑같이 망하네. 그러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싸잡아서 조롱한 거예요.
무시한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이 모압이 하나님께서 동방 사람에게 넘겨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에돔은 왜 멸망하느냐? 이 에돔은요, 참 치사한 친구들이에요. 왜 그랬느냐 하면 이 친구들은, 에돔은 여기 말씀에 보면 이 에돔이 어떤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 십삼 절 한번 보세요. 십삼 절 보시면 십삼 절 중반 조금 내려가면 데만에서부터 황폐하게 되리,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려지리라. 그랬는데 이 데만과 드단이 제가 이스라엘 가나안을 가리킬 때 어, 제가 브엘세바에서 브엘세바, 이게 제일 남쪽이에요. 그리고 북쪽이 가이사랴 빌립보예요. 단, 거기가 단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가리킬 때 백두산에서 한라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 우리나라 영토를 가리키는 말이잖아요. 이스라엘도 그렇게 불렀어요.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그게 이스라엘의 영토예요. 영토를 가리킬 때 관용적인 표현을 쓸 때 우리나라를 백두에서 한라산, 한라까지 이렇게 표현하듯이 이스라엘을 표현할 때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에돔 족속들의 땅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면 데만에서부터 드단까지, 이게 이 에돔 땅의 지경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에돔이 어떤 짓을 하느냐 하면, 에돔은 늘 형제 나라잖아요. 야곱이 후손들이고 여기는 에서 후손들이니까. 근데 야곱이 잘 되기, 잘 되기를 바랬겠어요? 잘 되기를 바라지 않았죠. 근데 야곱 족속들이 이스라엘 남쪽 유다가 바벨론 포로로 어, 끌려가고 포위됐다가 멸망당했어요. 멸망당하고 나니까, 야, 멸망당하고 난데 고소해하고 조롱도 했겠지만 에돔은 그 멸망당하고 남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그곳을 또 쳐들어갔어요. 그래서 군사도 없고 다 끌려가고 이제 잔존병들만 남아있고 폐허가 돼 있는 그 땅을 들어가서 한 번 더 노략질한 사람들이 누구냐? 에돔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하이에나처럼 그렇게 힘없고 이제 사람이 두들겨 맞아가지고 엎어져가지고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또 두들겨 팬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보시죠? 한참 맞아가지고 병원에 있는데 찾아가가지고 영화에 보면 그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사람을 또 죽이든지 또 두들겨 패든지 하는 짓 하는 아주 악랄한 사람들이 누구였느냐? 에돔이었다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 하는 거죠. 그게 에돔 사람과 블레셋 사람들이 심판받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블레셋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승냥이처럼 하이에나처럼 복수하려고 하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심하게 분노한 족속이 에돔이에요. 왜? 형제인데 그 형제가 두들겨 맞고 엎어져 있어서 넘어져서 죽을 지경에 있는 형제 나라를 또 쳐들어가서 완전히 기진맥진한 그 상태 속에 있는 사람을 밟아버린 거예요. 이게 나쁜 거죠. 여러분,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과 똑같이 에돔 사람들은 다른 민족의 참상을 즐거워하고 다른 민족의 참상을 고소해하고 그걸 자기의 기쁨으로 삼은 것, 그게 이 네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죄였어요. 자, 오늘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딱 나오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주변 나라들과 이스라엘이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할 때도 있겠지만 주변 나라에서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걸 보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지고 바벨론에서 멸망당하고 이걸 손뼉치며 환호했지만 하나님의 손 안에 다 들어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도 에돔이든 모압이든 암몬이든 블레셋이든 다 하나님의 역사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사람들인데 그들은 자기의 신과 하나님이 다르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면서 손뼉을 쳤는데 결국 모든 역사는 누가? 내가 주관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자기의 신들이 하나님보다 우월한 것으로 증명되었다고 자랑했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모든 이들의 하나님이셨고 모든 나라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기에 똑같이 그 행위를 보고 공평과 정의의 잣대를 가지고 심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불행을 조롱하는 이 부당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으로 생각하셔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난에 처한 이웃을 보고 조롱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어떤 태도로 너희들이 그 사람들을 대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해라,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다른 사람의 불행을 즐기지 맙시다. 다른 사람의 불행을 즐기는 것보다는 애석해하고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줄 아는 이런 긍휼의 마음을 잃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에돔과 블레셋은 복수심을 품고 기회가 오니까 그 넘어지고 엎어진 사람을 또 쳐들어가서 잔인하게 그렇게 또 밟아버렸습니다. 유다에게 복수를 했다고 여겼지만 하나님의 더 큰 복수에 직면하게 된 거죠. 여러분, 증오를 품고 사는 거요. 내가 언젠가는 복수하리라. 이 복수를 또 낳아요.
그리고 언젠가는 저거 내가 가만 안 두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마음속에 칼을 품고 사는 겁니다. 그 칼을 꺼내기도 전에 내 마음이 먼저 다 갈기갈기 찢어져요. 그러니까 우리 미움과 복수심을 품고 고통스럽게 살기보다는 그 심판, 처분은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의 선택이 되기를 늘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복수할 생각하지 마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 그게 우리가 받아야 될 오늘의 교훈 아니겠는가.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불행한 일을 바라보고 박수치기보다는 안 됐다고, 애석하다고 그런 마음 갖는 것이 우리들이 가져야 될 마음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네 민족의 심판을 통해서 배우는 이 교훈을 여러분과 제가 생활 속에 잘 적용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압, 암